급하게 갈 필요 없어. 시간 많아. 주. 아. 좋아, 좋아. 아! <laughs> 뭐야. 야. <laughs> Good shot. 아, 좋아. 현수가 너의 3점 슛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 <laughs> 같은 팀 수비했어. <laughs> 야, hands up 해, hands up. 집중, 집중. Good shot. 넘버, 넘버, 넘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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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좋아. 자, 수비, 수비, 수비. 앞에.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Good! 가. 아! 빨리 와, 백코트, 백코트, 임마. 야, 괜찮아, 괜찮아. 백코트.
8초 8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몇 대 몇이야?
44대 53.
9점 차이 났네. 씨. 아! 수비 하나 해야 돼, 수비. 아. 뭐야? 거의 따라왔어?
아니, 아직.
아, 그죠, 아직도. 2점 좁혔네, 맞지?
네, 이제 7점 차이.
아씨. 와우. 와우. 커리 드디어 패스했어. <laughs> 탐욕의 커리. <laughs>
박스 박스. 오늘 느낌이 들어갈 느낌인데.
딱 왔어, 그 타이밍에. 오, 뭐야? 오, 현식이 뭐야? <laughs> 2점 차야, 2점 차.
네, 2점 차.
오, 아유, 집중, 집중. 시간 많아. Good shot. 아, 수비 하나.
2점 지고 있는 거야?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는 거야?
몇 분 남았는데.
1분 28초.
씨, 거의 다. 명경기가 나오겠는데. 자, 이제부터 메이드야. 집중해야 돼. 시간 얼마 없어. 단막 공격보다는 팀플레이 하고. 오! 아! 까까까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수비 한 번만 하면 돼. 현수야, 수비 한 번만 해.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몇 초, 1분 남았어. 이거 수비하고 우리 공격으로 끝내, 우리 공격으로. 수비 한 번.
다음부터 팀 파울이에요. 팀 파울이야, 팀 파울.
빨리 공격 한번 해야 돼. 빨리 공격. 몇 분 남았는데.
43초요. 다음부터요.
Good. 파울 작전 해야 돼. 파울 작전. 앞에서 미리 끊어줘야 돼. 얘기하고 심판한테 얘기하고 파울 작전 한다고 얘기하고. 공 하나 놓치면 파울 작전이야. 됐어, 됐어. 정상 수비, 정상 수비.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아, <laughs> 씨, 뭐야. 파울 없이 해야지. 됐어, 됐어, 됐어. 몇 초 남았냐? 시간 보고. Winning, winning. 아! <coughs> 게임.